요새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최고위원 발언문을 쓰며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중앙지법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내란 관련 사건들이 대부분 지귀연에게 배당되었는데 윤석열은 풀려났고 김용현은 보석이 허가되었습니다. 두 번째, 아산병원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그 의사는 어떤 치료를 했길래 병원에서 낙하되고 퇴원하자마자 멀쩡해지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셋째, 국민의힘에서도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권성동이 케이에이치 회장을 선처해주는 대신 이재명 대북송금 거짓 진술을 요구하며 사십억 원도 요구했다는 보도가 났습니다. 넷째, 언론에서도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언론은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정책으로 들썩이던 집값이 떨어지자 칭찬을 하기는커녕 육억으로 대출을 규제하면 이십사억을 마련할 수 없어서 젊은 층은 삼십억짜리 집을 살 수 없다는 기사를 내고 있습니다. 장난합니까? 이재명 정부가 들어섰지만 기득권 세력의 준동은 여전합니다. 모든 개혁을 위해 긴장을 풀어서는 안 됩니다.